학교법인 보문학원이 적법한 절차가 아닌 개인의 이익을 위해 운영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한 제보자와의 인터뷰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교법인 보문학원이 적법한 절차가 아닌 개인에 의해 운영이 좌지우지되고 있다는 의혹이 제보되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A씨는 재단 사찰인 보장사 관계자의 아들로서 현재 대전 모중학교는 물론 학교법인 보문학원에서도 근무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잠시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학교법인 보문학원에 대해서 잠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학교법인 보문학원은 서울 금천구에 있는 서울불교대학원대학교를 이제 주 모태로 해서 보문학원이 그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A씨 학교법인 보문학원에서 언제 어떤 경로로 보직을 받아서 근무 중인 건가요?
아, 이 A씨는 어, 실질적으로 보면 보문학원에 어, 그 법인 처장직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또한 겸직으로 어, 대전에 있는 모 학교에다가 실장직을 이렇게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거를 두 개를 겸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는 그 어떤 법의 적합성 여부는 잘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상식으로 봐서는 겸직을 하는 것이 맞지 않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근데 또 법인의 이사회 구성원들 역시 A씨의 가족 아니면 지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셨는데 관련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학교법인 그 보문학원의 그 이사진들의 구성은 그 큰 스님 옆에서 그 시봉을 들고 있는 어, 그 보살의 그 일족으로서 가족들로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문학원의 그 이사진들은 그분들의 어떤 그 놀이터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제 그래서 어, 뭐 그 구성원들 중에 매형이라든지 뭐 누나라든지 안 그러면 또 매형이 소개했는 분, 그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 충족을 채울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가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A씨가 총장에 부임할 것이다 이렇게 스스로 발언을 했다고 하셨는데 법인의 동의 없이 가능한 일인가요?
예, 법인의 동의보다는 가족 구성원들이 이사진을 다 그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법인의 동의는 그 사실은 필요 없는 거죠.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불합리한 이런 것들이 그 관계들이 계속 학교에 잡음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법인 하나가 어떤 한 사람의 어떤 야망이나 그 사람이 가고자 하는 의욕에 따라서 좌지우지된다 하는 참 웃지 못할 그런 촌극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네, 맑고 투명하게 운영돼야 할 법인 정말 우려가 됩니다.
예.
이와 관련해서 또 학교에 위조된 학위를 가지고 근무하고 있는 교수 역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재단의 보호 아래 아무런 처벌이나 조치가 취해지지 않고 있다고 하셨는데 이렇다면 고스란히 우리 학생들의 피해로 네, 발생될 일이라서 우려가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그 이게 참 상당히 큰 문제점인데 그 우리 학교가 그 한 이십이 년 정도 되었습니다. 이십이 년 정도 되었는데, 어, 이분이 근무한 지가 한 이십 년 가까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분이 학위가 없다는 것을 여러 이사회 보고라든지 아니면, 어, 학위검정위원회 이런 데서도 어, 서류 제출 어떤 적법한 절차를 따라서 학위를 검증하고 또 학위가 없다는 보고를 이사회에 수차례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아직 이분이 근무하고 있다는 것은 참 그 웃지 못할 일입니다. 그리고 어, 대학원 대학교에서 학사 학위가 없는 사람이 석사 박사의 그 지도교수가 되고 그 사람들에게 학위를 준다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게 일종의 촌극이죠, 그죠? 그 코미디 같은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학교법인 보문학원에 관련된 비리 의혹 함께 들어보셨는데요. 사학의 비리가 빠르게 조사되어서 법인과 학생들에 대한 피해가 없어야겠습니다. 사학 비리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다시 취재해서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